우양우 해서 갔으면 자양자 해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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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끝 이렇게. 근데 보통은 팔로우가 기신 분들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.
아, 오케이.
네, 이런 박수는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. 그래서 박수 치는 연습은 되게 좋은 연습이에요.
음,
이거를 박수를 치려면 벌어져도 안 되고 높아도 안 되고, 그냥 이렇게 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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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음,
그 느낌 그립 잡고 그대로 몸 안에서.
음,
그래서 팔로우 이만큼 이렇게 딱, 딱, 딱. 쳤으면 그냥 여기서 끝나치고, 치고 이런 식으로 치고 딱 치고 말아버린다는 느낌이에요. 이런 식으로.
음,
그럼 여기서 친 게 여기까지 가 있는 거, 팔로우가.
음, 음,
근데 여기선 칠 생각이 없어. 그냥 와가지고 여기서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간다는. 그죠? 이런 박수 소리가 나야 되는데 박수가 소리가 없어. 그냥
음, 음,
이렇게 가는 거 어깨 다 들려있고 이러면 안 되고, 그냥 이렇게 내 어깨 밑에서 다 쭉쭉쭉쭉 뻗어서 짝짝짝짝 이런 식으로.
음, 음,
건강한 박수 연습한다고 세게 치셔야 돼요. 막 손바닥.
네.